Hello everyone. 안녕하세요. 영어 헤일입니다. 오늘은 두 번째 문장을 할 건데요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첫 번째 거 복습하고 나서 그리고 두 번째 거 바로 이어서 가면 될 것 같아요. 전혀 깨끗하지가 않죠? 이런 식으로 음성을 들으면서 중요한 부분에 표시하시고 특히나 내가 어느 곳에서 올라가야 되는지 그리고 내려오는지 그리고 강세는 이렇게 어느 부분에서 단어 하나에서도 강세가 어디 들어가는지를 정확하게 잡아주시면 훨씬 더 듣는 사람이 편안하고 아, 저 사람 영어를 하는구나 하는 것처럼 들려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문장 우리 한번 복습해 볼게요. So I want to start by offering you a free no-tech life hack. And all it requires of you is this, that you change your posture for two minutes. 여기까지였죠, 어제. 자, 어제 했던 거는 어제 영상의 의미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복습이 필요하시거나 또는 의미가 궁금하신 분들은 어제 영상 봐주시고 두 번째 거 바로 들어갈게요. But before I give it away. 자, 우리 give it away가 나와 있어요. 자, but before I give it away, give it away. 그죠? give away는 줘버리는 거예요. 또는 내가 어떤 갖고 있던 것을 놔버리거나 내가 비밀로 가지고 있었는데 누설하거나 폭로하거나 그럴 때 우리 give it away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지금 이 강연자가 하고 싶은 말, 어, 어떤 걸 알려준다고 했죠? Free no tech life hack을 알려준다고 했었잖아요. 진짜 돈도 안 드는 아주 꿀팁을 알려준다고 했었는데 그걸 내가 당신한테 알려주기 전에, 누설하기 전에. 그래서 but before I give it away, 그쵸? I want to ask you, 내가 너한테 뭐뭐뭐 하라고 요청하고 싶어요. Ask는 묻다 이런 뜻도 있지만 요청하다, 뭐뭐 해주세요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I want to ask you, 당신이 뭐뭐 했으면 좋겠어요. To right now, 지금 바로 do a little audit of your body and what you're doing with your body. 음. 자, 뭘 했으면 좋겠는지 나오죠. Right now, 지금 바로 do a little audit of your body. 자, audit 하면 사전에 찾으면 감사. 뭐 이 정도로 나올 거예요. 왜 감사라는 단어가 나오지? 그러니까 of your body, 너의 몸을 지금 약간 잘 살펴보라는 거예요. 그리고 what you're doing with your body. 그리고 네가 네 몸을 가지고 지금 뭘 하는지, 즉 우리 몸이 어떤지, 우리 몸의 자세가 어떤지를 좀 살펴봐 주세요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의미 파악되셨으면 계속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어디에 강세 두고 어디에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다시 한번 파악하셔서 각자의 방법에 맞게 표시하시고 계속 듣고 말하고 듣고 말하고 반복합니다. 자, 한 번 더 천천히 해볼게요. But before I give it away, I want to ask you to right now do a little audit of your body and what you're doing with your body. 이렇게죠.
한 번 더. But before I give it away, I want to ask you to right now do a little audit of your body and what you're doing with your body. 이렇게 그래서 두 번째 문장까지 오늘은 첫 번째, 두 번째 문장 같이 누적해서 연습하시고 암기하시면 더 좋겠죠. 그렇게 쌓아가시면 됩니다. 전체적으로 연습해 볼게요. So I want to start by offering you a free no-tech life hack, and all it requires of you is this, that you change your posture for two minutes. But before I give it away, I want to ask you to right now do a little audit of your body and what you're doing with your body. 틀리면 다시 하면 되니까 전혀 개의치 마시고 여러 번 듣고 반복해서 오늘도 인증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네, have a great day. See you tomorrow. 내일은 아, 다섯 시에 시작하는 오일사 챌린지 시작하고 나서 김민영 학장님 훈화 말씀 있고 나서 어, 한 이십 분 정도 하시죠. 그리고 나서 인스타 라이브로 어, 같이 한 문장 한 문장 보면서 천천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 설날 명절 연휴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만나요. 바이바이.